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경제 전문가들이 공영방송이나 유튜브 공간에서 긴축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대부분 기준금리 인상 또는 테이퍼링을 긴축으로 이제 인식하고 있는데, 근데 실제는 그럼 어떨까? 기준금리 인상하고 테이퍼링을 하면 과연 시중 유동성이 감소할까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2004년부터 2008년까지 이제 기준금리를 3.25%에서 5.25%까지 인상하는 그런 시기에 우리 한국은행 통계를 찾아보니 오히려 이 기간 동안에 시중 유동성이 약 한 47% 증가했어요. 기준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929조 원에서 1367조 원으로 약 한 50% 가까이 증가한 거죠. 그러니까 경제 전문가들이 긴축에 대한 이해가 크게 부족하다는 얘기밖에 안 되죠. 그러면 실제로 긴축 현상은 어떨 때 나타나느냐? 여러 가지 본원 통화 중심으로 볼 거냐, 아니면 광의의 통화를 보더라도 자금시장 경색 현상이 일어나면 돈을 구경하기 힘들거든요. 그런 시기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우리나라는 1995년부터 97년 말, 그러니까 98년 초까지 약 한 3년 이상 본원 통화량이 한 30% 감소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느냐라는 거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제 우리가 무역수지 적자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시중에 있는 돈을 가지고 그 달러를 바꾸기 위해서 계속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기업들이. 그럴 경우에 이제 본원 통화량도 감소하고 그 무렵에는 시장금리도 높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풀린 돈이 자꾸 은행으로 들어가니까. 그런 것을 긴축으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올해처럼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소비자 물가가 상승하는 경우, 그죠? 그럴 경우에는 더 많은 원화가 필요한 거죠. 원자재 가격이 예를 들어서 석유가 한 40% 가격이 오르면 우선은 달러 기준으로 40% 올란 거잖아요. 그러다가 환율까지 원래처럼 한 7% 상승하면 실제로는 시중에 있는 돈이 47%가 흡수되는 거죠. 석유 수입을 하기 위해서. 물론 다른 것도 수입하니까 수치는 다르겠지만은 석유만 가지고 얘기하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긴축이라고 봐야 된다. 실제 더 많은 돈이 필요하고 더 많은 달러도 필요하니까 환율까지 상승하면 시중에 풀린 돈이 이제 은행으로 흡수되는 거죠. 그게 긴축이라는 거죠, 실제로는. 또 이런 시기에는 외화예금도 증가합니다. 뭐 환율이 실제로 연초보다 올해 같은 경우는 한 7% 올라서니 은행 금리와 비교하면 안전빵이면서 크잖아요. 그러다가 미국 국채 투자했다면 단기채에 그럼 한 8% 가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쪽으로 그 돈이 이동하지요. 그러니까 시중은행이나 중앙은행이 유동성을 흡수하는 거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긴축이다. 기준금리 인상하면 더군다나 경기가 돌아갈 때 기준금리 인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출도 늘어나고 하면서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통화는 기준금리 인상하는 시기, 또 테이퍼링을 하는 시기에 그 유동성이 증가해요. 왜냐하면 경제가 좋을 때 기준금리 인상하고 테이퍼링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매월 1200억 달러씩 공급하다가 1000억 달러씩 공급하면 그 해당 금액은 줄지만 실제 우리가 사용하는 통화는 미국도 증가한다는 거죠. 그 경기가 살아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 지난달입니까? 미국이 긴축을 하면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을 거라고 하는 얘기가 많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미국 증시는 테이퍼링 이후에 더 올라버리는 거예요. 또 기준금리를 인상한 2014년 이후에 2016년까지 오히려 또 주가는 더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유동성도 그때 증가하는 거예요. 기준금리 인상도. 그러니까 이 긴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자산시장에서 실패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경제 전문가들조차 대부분 대학 교수나 그런 분들인데 이코노미스트인데 그분들조차 긴축에 대한 이해가 너무 부족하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시장금리가 상승하는 경우 있잖아요. 요즘처럼요. 이 경우에는 이제 대출금리 상승하죠. 또 기업 회사채 금리가 상승하죠. 그러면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됩니다. 은행에 돈을 빌렸다면 그 은행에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죠. 또 원리금까지 회수를 한다 하면 그러면 시중 유동성이 또 흡수되죠. 그러면서 시장금리는 더욱 오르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긴축 효과가 있는 것이지, 기준금리는 경기가 살아날 때 인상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광의의 통화 총유동성은 오히려 증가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자산시장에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고, 또 그런 분들 때문에 주가가 조정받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이 주가가 조정을 받도록 유도를 해놨고 한국만 주가 안 오른다는 표현을 쓰는 것도 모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력 부족으로 경제 현상을 잘못 이해한 거죠. 여러분 뭐 여담입니다만, 여담이 아니고 실제 있는 상황이니까 그 동호상을 받을 적에 검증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는 경제 현상을 가지고 검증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위대한 경제학자와 가장 위대한 경제 이론은 경제 현장이에요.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패널들이 훌륭한 사람이 아니고 더 훌륭한 그 경제 이론은 경제 현장에 있는 거예요. 또 더 훌륭한 경제학 박사는 경제 현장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경제 전문가들은 거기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히려 본인들이 아는 척은 하는데 오히려 주식시장을 망가뜨리기도 하고 또 거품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런 일이 지금 비일비재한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아마 지금 다른 나라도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금융시장 이해도를 측정하면 요즘은 뭐 유튜브 공간에서 얼마든지 측정 가능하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국의 경제 패널들이 태국이나 인도네시아보다 수준이 안 될 거예요. 이거 뭐 실제로 있었던 얘기인데 한 2년 전에 다보스 포럼에서 한국의 금융회사의 능력이라고 할까요? 거기 세계 한 80이 돼요. 결국 금융회사 직원들의 수준이 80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증권 전문가든 은행에서 금리 전문가로 활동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 세계 서열이 은행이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나라 금융회사가 그렇다는 얘기는 거기 근무하는 경제 전문가, 금리 전문가 수준이 80이라는 얘기입니다. 세계에서. 그러니까 태국이나 인도네시아보다 떨어져가 있는 거죠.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해요. 우리나라 경제 패널로 활동하시는 분들, 금리 전문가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그 다음에 외국인 투자자금 유출도 원화를 달러로 환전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많은 돈이, 우리나라 돈이 시중은행으로 들어가지요. 또 중앙은행이 이걸 가지고 있는 달러를 내놓으면 우리 원화가 중앙은행으로 흡수되죠.
또 국채 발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국채를 발행하면 무조건 양적 완화라고 보는 사람이 경제 패널들의 90%예요. 그런데 공개 경쟁 입찰을 하면 누가 참여합니까? 은행이 참여하고 그 다음에 연기금이 참여하고 증권회사 등이 참여하면 그럼 국채 인수하려고 하면 한국은행이 대행한다고 했잖아요. 그러고 국채를 발행하는 데서 돈을 흡수하잖아요. 돈을 받아야 국채 내주니까. 그 계좌가 재무부 계좌인데 중앙은행에 예치되어 있는 거예요. 그건 돈을 흡수하는 거를 우리 경제 패널들은 양적 완화라고 하는 거죠. 대부분의 지금 2004년 이후 국채 발행은 공개 입찰이기 때문에 국채를 발행할 때는 시중 유동성이 흡수돼요. 다시 정부가 그것을 끄집어내가 쓸 때 돈이 다시 나오는 건데 그것도 총 유동성에는 그럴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증가하느냐? 수출이 무역수지 흑자를 자꾸 내고 이런 경우에 또 은행이 외국에서 돈을 빌리고 이런 경우에 원화로 환전하는 과정에 외환은 중앙은행이 집중관리하니까 그럴 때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에 주식 투자하기 위해서 들어올 때 달러를 가지고 그럴 때 환전해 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나라 원화가 양적 완화 정책이 실제 일어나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우리 국내 경제 패널들이나 금리 전문가들조차도 잘 모르고 있는 거죠. 이 긴축과 양적 완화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그 다음에 실제로 그 다음에 경색현상, 자금시장 경색현상 얘기 많이 하잖아요. 가장 큰 그 긴축 효과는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경기 불황이 왜 시작됩니까? 돈이 안 돌거든요. 내가 그래 하는 기업 못 믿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네들 현찰을 하라는 겁니다. 외상 매출 못 하겠어. 그리고 또 그때는 돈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주식 팔아가 떠나지요. 그럼 또 시중은행이나 중앙수되지요. 그 다음에 대기업들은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회사채 발행하지요. 돈이 잘 안 도니까. 그럼 또 대기업들이 그것을 은행 예금계좌에 놔놔면 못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돈이 또 못 낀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럴 때는 대출 수요도 줄어요. 그럴 때 진정한 긴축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또 일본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데 소비보다는 저축을 늘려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중 유동성이 자꾸 은행에 묶여버리는 거죠. 그게 긴축 효과다라는 거죠. 그 일본이 중앙은행이 돈을 많이 풀어도 국민들이나 기업들이 다시 예금을 해버리면 그게 양적 완화냐, 아니면 양적 완화 효과가 없어지는 거냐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한번 봐야 된다. 그 다음에 정부가 이제 조세징수, 국채발행도 아까 얘기를 했는데 공개입찰하면 돈을 흡수하는 거거든요. 그 돈을 다시 쓸 때까지는. 대부분 여러분 뭐 기업에 계시는 분은 건설 현장에 있는 분들은 알 거예요. 건설회사 핵심 부서에 근무하시는 분은 그 공정률에 따라서 국가가 돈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중앙은행에 국채 발행한 돈이 묶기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율을 인상해도 또 더 많은 세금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경제 전문가들이나 금융 전문가들은 긴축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가 너무 부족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